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8장 22절에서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30절과 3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앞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기드온이 단 300명의 장정을 이끌고서 미디안 13만이 넘는 군대를 격파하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너무 고맙겠죠. 그래서 22절을 보시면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소위 왕이 되어서 우리를 대대로 다스려 달라, 이런 요청을 합니다. 그럴 때에 23절을 보시면 기드온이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야 마땅하다. 자, 이 모습만 본다면 기드온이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일 줄 알고 하나님을 왕으로서 인정할 줄 아는구나. 참 아름다운 모습이라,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기드온의 당시 마음이고 이 마음으로만 꾸준히 살아간다면 기드온은 정말 아름다운 인생의 뒷모습을 남겼을 것이다. 그렇게 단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기드온의 행보를 보면 과연 기드온이 우리가 기대했던 사람이 맞나 하는 안타까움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왕이 되기를 거부하고 오직 여호와께서 왕이셔야 한다라고 말했던 이 기드온이 이제 왕됨을 거부했지만 백성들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는데 24절을 보시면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그러니까 이 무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우리가 즐거이 드리고 말고요. 그러면서 탈취한 귀고리를 주는데 그 얻은 금 귀고리를 가지고서는 27절에 기드온이 에봇 하나를 만들었다. 자, 이 에봇이라는 것은 가슴에 판결 흉패가 달려 있습니다. 거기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일종의 제비 또는 주사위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데 사용해요. 이런 에봇을 금으로 만드는 거예요. 제사장의 의복에 있는 이 에봇은 모세가 산에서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만 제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금을 가지고 에봇을 만들었다.
여호와께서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셔야 한다 했던 이 기드온의 마음이 정말 진심이었던가, 이것을 의심케 하는 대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백성들이 이 금 에봇을 27절 후반부를 보시면 음란하게 섬겼다. 그 결과 이 에봇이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참 이러한 모습을 보면 여호와께서 왕이셔서 우리 이스라엘을 다스리셔야 한다, 이게 정말 기드온의 진심이었을까? 이런 안타까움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기드온의 안타까운 모습은 여기서 멈추지를 않습니다. 29절 이하를 보시면 기드온이 아내가 많아서 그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다. 자, 아들만 70명, 여러 아내가 있어서 아들만 70명. 도대체 가족이 몇 명이라는 말인가요? 이 많은 식구를 먹여 살리려면 얼마나 많은 재물이 있어야 할지. 물론 이스라엘이 자신들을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었던 이 기드온에게 잘 대접했을 것이라는 판단을 우리는 비록 말씀에 없어도 충분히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돈이 많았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대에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고 상급이기 때문에 시편 127편을 보시면 자식이 많은 자는 마치 이 전통의 화살이 가득함 같기 때문에 원수와 담판을 벌일 때에, 담판을 지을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지라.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좋은 것이 정말 긍정적으로만 보아야 할 것인가? 기드온이 비록 말로는 여호와께서 왕이시라 그렇게 고백을 했지만 여러 아내를 거느리고 70명이나 되는 아들을 낳았다. 왕처럼 호사스럽게 살려고 했다라는 흔적이 아닌가. 이걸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31절에서 보듯이 아비멜렉이라는 아들입니다. 기드온이 이 70명의 아들 외에도 세겜의 첩을 두고는 아들을 한 명 더 낳았죠. 바로 아비멜렉이라는 아들입니다. 이때는 기드온이 정말 왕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노골적으로 가졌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름 뜻이 아비, 내 아버지, 멜렉, 왕, 내 아버지는 왕이라는 이름 뜻이에요. 왕처럼 호사스럽게 살 뿐만 아니라 진짜 왕이었으면, 그래서 자기의 첩의 아들을 아비멜렉, 내 아버지는 왕이라 이름을 지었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큰 용사라고 불러주시고 참 연약하고 두려움 많던 이 기드온을 확신을 주셔서 미디안 13만이 넘는 군대를 격파하게 하셨던 전설의 사사로 삼으셨던 인물인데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고 하나님 앞에 용기가 없을 뿐 순종하려고 했던 사람이라도 이렇게 참 안타깝게 믿음이 왜곡되고 허물어져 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기드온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서 있다고 해서 내일을 장담하거나 나는 괜찮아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 은혜 없으면 돌아서는 순간 우리도 넘어질 수 있다. 이 사실을 염두에 두고 늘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말씀 앞에서 겸손히 기도로 하나님만 더 의지하는 귀한 믿음의 모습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에서도 보여주고 있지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왕처럼 호사스럽게 살려 하지 말고 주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먹고 살아갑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살립니다. 이 고백으로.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기도로 주님을 의지하는 귀한 모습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설의 사사였던 기드온이 한때는 두려움 많고 연약하지만 순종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었는데 전쟁을 이기고 나서부터 본격적으로 입술로는 하나님이 왕이시라고 하나 돌아서서는 자신이 왕이 되고 싶은 야욕을 드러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인생이라는 점을, 기드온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인생의 교만한 모습이라는 점을 기억하고 겸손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늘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으로 정말 우리가 살아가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도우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